더현대 너무 오랜만에 가.
저기 보이네, 더현대.
나 그 사고 싶은 군인 곰돌이 인형이 있거든?
군인 곰돌이 인형?
응. 그걸 사고 싶어.
망곰이야?
아니, 그냥 코리아 아미 티 입고 있는 것 같았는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그걸 사고 싶어. 그리고 이수연 오는 거 보고, 그리고 육군팀 오는 거 보고 집에 가자. 아니, 원래 오늘 육군팀만 온다 그랬었는데 갑자기 해병대도 온다고 한 거야. 이건 진짜 꼭 가야겠다.
미안하지만 너의 최애는 육군이야.
아니, 왜냐면 난 이수연을 사랑하기 때문에.
미안하지만 넌 육군을 사랑하지.
짜증나.
이런 거 처음 가본다 진짜 너 덕분에.
아무튼 난 오늘 아주 큰 기대를 하고 가고 있으니까 너가 잘 찍어주도록 해.
응.
내가 수연 언니와 이렇게 팬 서비스를 받는 것.
응.
언니야, 저 한 번만 안아주세요.
언니 맞아?
언니야, 내가 다 확인했어. 안 그래도 나도 나보다 어릴까봐. 나보다 어린데 내가 주접 떠느라고 언니라고 부르는 걸까봐 미리 찾아봤어.
음.
93년생이셔.
음.
언니셔. 언니 저 한 번만 안아도 될까요? 지하 1층으로 가면 된다고 합니다. 통신보안 오랜만이다. 다영이 맨날 나랑 전화 받을 때 전화 받으면 통신보안.
무슨 보안?
그게 약간 여보세요 같은 거 아니야?
응. 무슨 보안?
너 부대에 있을 때는 항상 통신보안이라고 전화 받는 게 약간 좋았어.
그랬어?
어. 귀여워. 뭐가 있네? 입영 통지서를 받는다. 받았어.
어우 싫어, 안 받을래요.
다영아, 너 전역을 축하한대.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전역을 축하한대.
몇 년이 지나서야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귀여워.
헉, 이게 뭐야?
우와, 뭐 솜이 든 게 아니라 바람이 든 뭐야?
어머, 이거 귀엽다. 이게 뭐야? 키링인가?
뭔가 바람으로 넣는 뭔가 그건데?
35,000원? 안녕.
사줄까?
나 이런 거 분명히 터트려. 그리고 우리 집에 치카 있어서 치카가 터트릴 거야.
이 브랜드 귀여운데?
그러게. 근데 치카 때문에 안 돼. 무조건 터트려.
사라벤지 주거든. 이거 마음에 드는데?
아, 사줄까? 사줄까?
얼만데?
나 이거 탐나.
특급전사.
여기 붙이는 건가?
이거 몰라. 간부들은 이거 안 붙여.
아, 그래? 노간지.
왜?
안 해.
이쁘다.
어때?
귀여워. 귀여워.
잘 어울려?
응.
이건 어때?
일 잘할 것 같아. 그거 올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봐봐.
오!
<laughs>
이거 가방 예쁘다.
운동 가방으로 쓰기 좋겠는데?
응.
19,900원인데?
사자. 깔깔이다.
어때? 추억이 새록새록이야?
나 그 깔깔이 안 입었는데.
너도 이런 거 입었어?
난 그 깔깔이 아니었어. 다른 깔깔이었어. 완전 구형 그 느낌 쓰잖아.
아, 그래? 난 모르지.
이거 너무 치카 입히고 싶어.
치카를 입히겠다고 이걸?
치카 입히고 싶어. 동물용 없나?
그러게.
진짜 안 예뻐서 그렇지 진짜 튼튼한데. 절대 안 망가져.
아, 그래?
원래 슬리퍼들 여기 찢어지기도 하잖아.
어.
여기 절대. 이것도 그리고 이렇게 갈라지기도 하잖아.
어.
절대. 이게 제일 튼튼.
엄청 신났네. 역시 군대 추억팔이 하는 거 제일 좋아해. 팝업 끌려오는 것처럼 굴더니 자기가 제일 신났네.
재밌는데?
곰돌이 인형 사러 온 건데 그게 없대요. 다 나갔대.
이것도 너무 귀엽긴 했나 보다.
역시 사람들 갖고 싶은 건 다 똑같구나. 그만 찾아. <laughs> 육군, 육군. 이수연이 없네. 이수연. 잡아줘, 우리 언니.
언니 맞다 그랬나?
언니 맞다고. <laughs>
이수연.
내가 너보다 잘 쏘면 어떡할래?
그럼 축하해.
아이씨. 재미없어, 진짜.
부들부들 화가 날 것 같아.
아니.
그러면 일단은 잡는 거부터 해가지고
네.
장전된 거고요. 오른손잡이세요?
네.
네.
에이?
완전 밑에다 쏴요.
<laughs>
조금보다 지금보다 좀 위에 보고 쏴야 돼요.
소리 되게 크다.
아, 네. 아이고.
못 쏜 거 아니에요?
야, 너 그래도 9점 하나 맞았어.
네, 못 쏜 거 아니에요?
큰일 났다. 나 검은색이 하나도 못 맞출 것 같아.
좋아.
어?
조금만 올립시다. 지금 본 데서 살짝만 위에 줘보세요.
헐, 왜 이렇게 잘해?
나보다 잘하네.
좋아.
와, 잘한다.
근데 거기서 조금 더 위에 쏘면 X10에 뚫을 수 있어요. 살짝 위에 쏘면.
왼쪽이 제 거, 오른쪽이 다영이 거. 어떻게 생각해?
나도 가스권총은 처음이야.
그러니까 내가 이거 하자고 했지. 소총은 너가 너무 유리하잖아.
그러니까 진 거야.
하지만 나는 총 쏴본 경험이 없는데도.
아까 잘 알려주시더만 대원님이.
너도 잘 알려줬잖아. 어떻게 생각해? 나 입대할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근데 시력 좋으면 유리하다고 하더라.
눈이 안 보여. 이게 조준을 해야 하는데 안 보여. 그런겨. 굿즈 1의 미션 1 도장, 굿즈 하시고 헬스존으로 가서 미션 2에 도장 찍으시면 나가실 때 reusable 백도 저희가 드리고 있어요.
Oh my god, 어떡해.
너무 귀여워.
그리 좋아?
너무 귀여워.
네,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네. 충성이요? 충성. 아, 네.
하나. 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안 돼요. 안 되시는구나.
네. 세 번만.
네.
뿌듯해?
너도 해봐.
나도 해?
똑같은 상태에서 해.
넌 나를 이겨먹어서 뭘 하냐고 맨날.
파이팅! 파이팅! 왜 이렇게 잘해? 오!
아, 됐다. 됐네.
됐어. 야, 너 왜 이렇게 잘해? 너 오늘 나 다 이겨먹어.
나 입대해야 되나 봐.
우와, 축하합니다. 나 근데 중간에 엉덩이 떨어진 거 봤지? 그것 때문에 못한 거야.
알았어, 알았어. 뭐 좀 먹자 이제. 너무 힘들다. 이게 줄 서는 게 쉬운 일이 아니네.
기운이 다 빠져버렸어.
육군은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다음에 보자.
왜냐면 너무 배고프고 생각보다 너무 많이 기다려야 되고 생각보다 아무것도 안 하고 사진만 찍으라 그래가지고 약간
사람들도 너무 많고.
아니 너무 스태프들이 이렇게 빨리빨리 쳐내려고 하는 게 보여가지고 눈치 보여서 뭘 못하겠어.
중요한입니다. 저 뭐 창원에서 오신 분도 있다고 들었고 막 먼 길 갔다 막 준비하셔서 막.